예정 시간은 오후 세 시입니다.
오빠가 압박감이 좀 있나 보다.
어, 너무 싫더라고 돌아오는 게.
오늘도 브이로그 찍을 거야.
어, 나 진짜 일하는 꿈을.
운전 잘.
아, 이거 너무 좀 힙하지 않아?
어, 뭐가?
뭔가 힙한 느낌을 나 내고 싶은데.
그거는 뭐의 문제, 뭐의 문제일까?
어, 쟤야 좀 나와봐. 그림자 때문에.
아, 미안. 지금 괜찮아?
좀 밝게 해야겠다. 이렇게 이렇게 해봐. 아, 지금 영상 이미 찍고 있어?
응. 아까 사진도 찍었어. 됐어?
이거 오이 있다.
어디? 여기?
응, 여기.
명란마요에? 이거 파야. 실파야, 실파. 이거, 이거 쪽파 다진 거.
한번 먹어봐, 자기 한번 이따.
반반씩 가르려고 했는데?
이거 먼저 먹자. 뭐부터 먹을까?
아니, 오빠 먼저 집어봐. 하나 집어서 나누자, 일단.
이거부터 먹자.
그래? 반절 나눠줘. 얼마 남았어?
이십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앞 남영주
이십 분 남았어.
진짜 가깝네.
톨게이트입니다.
그치?
하이패스 차로는 일, 이, 삼, 사, 칠 차로입니다.
이십 분 뒤에 도착해서.
오빠 약간 해지는 타이밍인가 봐. 너무 이쁜데?
응.
괜찮아?
어, 좀 나쁘지 않아.
가자. 아, 그렇네. 저기는 약간 이 단지에 있는 카페인가 봐.
응.
저기도 괜찮다. 그 길이 너무 예쁘다.
그지?
음.
그럼 저기 여기서 한번 찍어줘.
편집자 저기. 너무 좋다.
아니, 물안개가 같은 게 있어. 물안개가 맞는 거지?
어. 야, 우리 그 운이 엄청 좋은 거야.
보트. 보트도 탈 수 있나 봐. 운이 좋은 거야?
혹시 비 안 왔으면 우리 저런 광경 못 봤을 거 아니야.
와, 이거는 확대해.
아, 술 가져올 거냐. 그래서 바로 마실걸. 다행히 많이 안 와서 약간 보슬보슬 비야.
오씨. 어, 무서운데, 약간? 후레쉬 켜고 갈까?
오빠 믿지?
하지마. 아, 어, 어.
<laughs> 뭐, 뭐야, 뭐야.
<laughs> 귀신 흉내 내는 줄 알고.
어?
어제 왔던 길인가?
응. 어제 걸어오던 길.
아, 그렇네. 아, 이 방향이 맞아?
야.
그러게. 와, 되게 저 넓이까지 있다, 그치?
정원처럼 해놨네, 진짜.